그리고 오늘 만약에 아이템이 실패한다. 자, 아이템 가격이 오 퍼센트.
이야.
아니 근데 왜 웃으세요? 왜, 왜 이거 족밥이다 이거예요, 이 돈은?
이거는 야, 우리가
오바다 오바다 이거 하지 마라.
저 오바다 한 사람 다 초등학생 아닙니까?
야, 리니지, 아, 리니지 이래.
아, 와,
아, 이거
머리핀 아니에요?
이게 지금 최종 기를 타서 잡은 거 리니지에서 그
아, 아, 예. 아,
자, 리,
무기예요. 아니, 그 어린 핀이라뇨.
리니지 견제합니다 지금.
예.
우리 딸 머리핀 없.
이제 레전드가 왔어.
자, 거의 뭐 난닝구의 주 분야죠.
와, 이제 이분이 등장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금액으로 따지면 가장 큰 또 메인 컨텐츠인데,
자, 이분. 자, 이분이 도전하실 거는 바로 이겁니다.
아, 이거
와.
이화범 백국의 안기모
자, 일단 방제 바꿀게요.
미쳤다. 나도 이거 안 해봤어.
수영.
가장 큰 겁니다.
정말 게임을 하는 유저라면 버튼 한번 누르고 싶은, 정말로 누르고 싶어도 못 눌러. 꿈에서도 못 눌러.
신화 세 번 도전입니다. 세 번.
거의 뭐 지금 리니지 게임만 십 년 동안 한 우물만 한 게임만 쭉 하고 있는 놈입니다.
와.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일단 이거 다이아 백만 다이아는 현금으로 따지면 한 이천이백만 원.
이천이백만 원!
와, 백만이라!
네, 그리고 메인 또 이거 하나, 이거 신화 변신 도전하는 게
와.
전설이 아니고 신화?
네, 한 번 도전에 사천만 원? 한 번 도전에 그냥 클릭 한 번에 사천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Unbelievable!
이거 얼마짜리예요?
이런 건 쌉니다. 이거 뭐 갑옷 하나에 삼천만 원.
이게 싸요? 그러니까 리니지 돈으로 삼천만 원?
네, 부츠 하, 아, 현금으로 삼천.
이, 삼천만 원이 싸다고요?
네, 부츠 하나에 이천오백.
야, 미쳤네, 미쳤어.
아, 진짜, 아니, 구라까지 말고 진짜예요?
진짜, 진짜로요.
이 부산에 이천오백만 원이라고?
이천오백. 이거 천만 원. 이거 하나 띄우는데 일억 들었습니다.
들어가는 돈!
얼마, 얼마, 얼마 들어갔어?
들어간 돈은 한 사십억 이상.
와! 십억 들어갔다고요?
네, 현금으로 사십억에서 오십억 정도.
아니, 구라까지 말고 진짜 사십억.
네. 이게 이, 이 캐릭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만큼 이상 쓴 사람이 많아요.
야,
싫어, 싫어합니다. 그래서 리니지 M이 조금 이렇게 욕을 먹은 것도 있죠, 사실상.
아까 그래서 웃으신 거구나. 아까 이거 할 때.
네, 아, 뭐, 아, 초딩 게임 뭐, 뭐 머리띠 하고 하니까.
와. 근데 이제 어제 팔, 팔아도 만약에 지금 진짜 몇십억 맞겠네요?
아니요, 팔아도, 팔면 그렇게 안 나와요. 팔면은 한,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많이 이런 걸 많이 팔아봤거든요. 한 팔억 정도?
팔억.
바로 팔리면 팔억?
근데 솔직히 리니지에서 가장 유명한 템이 집행검이잖아.
예.
이거 집행검 없어요?
집행검 찔렀어요. 날렸어요.
아, 집행검을 러시를 했다고요?
집행금을
예, 한 번 러시하고 날렸어요.
완전 진짜 미친 새끼 아니야.
만들어서, 야,
집행검 날렸다고요?
본주 형님한테 욕하지.
아니, 대단합니다, 진짜.
아, 자, 그럼 잠시만요. 오늘 오늘 도전하는 게 그 신화 도전이랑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네.
와,
그거죠.
신화 방어구 도전.
신화 방어구 도전.
예. 신화 방어구가 뜨면 시가로 일억 오천.
와.
오빠 꿈에려 고기 안기모티.
와, 뭐.
뜨면 일억 오천.
아, 둘 다 근데 큰 거 왜 나 둘 다 커?
아니, 일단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전설 제작 비법서는 아시죠?
아, 아닙니다. 저 알아요.
예.
저 리니지 해봐요.
어, 알지.
그거를 여섯 장을 먼저 뽑아야 도전이 가능해요. 그걸 못 뽑으면은 이천만 원 날아가는 거고.
아, 아, 예, 예.
예, 예. 뭐 돈, 돈이 근데 부족한 것 같은데?
아, 예?
예, 많이 오 퍼센트
아, 지금 이거는 방송
아니, 잠깐만, 오 퍼센트면 돈이 얼마 우리가 줘야 돼?
예. 예.
삼백만.
이거, 이거 기부해드릴게요.
아, 아, 아니, 아니야, 왜 그래?
아, 예? 아, 아, 왜, 왜 그래요?
너무 비싸니까 기부해드릴게요.
아니, 아니야, 가져가.
저도 여기.
아, 아, 아니,
아, 왜 그러세요?
아, 이분은 좀 주세요.
아, 아, 예, 예, 예.
아니, 자는 줘야 돼. 부산에서 왔는데.
멀리서 오셨기 때문에.
아까 전에 보니까 좀 눈물 나더라고요.
그래.
이거를 일단은 어, 뽑으셔야 됩니다. 일단 여섯 장을 뽑으셔야 돼요.
와, 이거. 이거 여섯 장.
한 번 도전에 오십만 원.
한 번 도전에 현금가로 오십만 원.
예. 확률 십 퍼센트.
그걸 몇 번 도전할 수 있죠?
자, 이거를 이렇게 여기 숫자 보면 철구야.
일단 졸라 많이 도전할 수 있어요.
한 번 할 수 있고 두 번 할 수 있고 세 번 할 수 있어.
예.
그러면 최소 요거를 할 때 보통 비제이들이 세 번이나 다섯 번 요래 잡고 하지. 그지? 니 몇 번 잡냐?
저는 원래 저는 좀, 좀 저는 금손이거든요, 리니지에서.
이거 할 때. 어. 어, 어, 이거 할 때.
저는 두 번, 한 번, 세 번 이렇게 가요.
두 번, 한 번, 세 번? 그럼 자, 우리는 몇 번으로 하고?
예, 보통.
세 번씩 하실래요?
그렇지.
그렇지.
어, 세 번.
세 번씩.
어, 그렇게 세 번, 세 번 요래 가서 비법수를 쭉쭉쭉쭉 뽑아보자고.
네.
오케이. 세 장씩 갑니다.
백오십만 원입니다. 한, 세 번.
한 번에 백오십.
아, 잠시만.
아니, 아니, 예, 한 번, 그러니까 한 번에 이게 한 개에 오십만 원이니까 세 번면
백오십이라고요?
그래.
아, 씨발, 그럼, 아, 아, 그, 부금 틀게요.
백오십만 원이죠.
부금 틀게요. 자, 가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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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진짜 가자! 세 장! 제발!
하나만 나와도 돼.
하나만! 그래, 하나만! 그래! 이거 하나만! 하나만! 아, 씨발! 우와!
야, 이 쏘마놈아! 돌아!
제발! 하나만! 한 번만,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떠라!
성공!
하나만!
성공!
하나만!
성공!
와, 씨발! 한 번만, 한 개만, 딱 한 개만, 제발! 제발! 떠라! 한 번만! 야!
아이!
씨발, 이거 진짜 확률 개쓰레기 같은. 와!
자, 범퍼리님 보고 계십니까, 이님? 님고만 믿으십시오, 이님. 세장!
가자!
이번!
제발!
이번에는!
떠라! 와!
어, 아, 눈에 힘 주고. 그렇지! 자, 더, 더 쏴버려! 아이템! 그냥 저 찢, 찢어버려!
가자! 덤비라, 이 개새끼야!
그렇지! 그렇지!
덤비라!
어, 여기도 좋아!
덤비라, 이 개새끼야!
그래!
덤비라!
그래!
덤비라, 이 개새끼야!
그래!
덤비라! 가자! 제발 레전드! 레전드!
와.
가자! 가자! 가자, 이 개새끼야! 가자! 가자, 떠나기만! 한 개라도 떠나! 가자!
와!
나이스! 와, 씨발 뭐야!
야, 야, 잠깐만 저.
완전 나이스예요, 그러면 완전히.
야, 여섯 개 떴어! 자, 그러면 지금 이거 어떻게 할까요? 지금 그냥 바로 도전할까요? 뭐, 아, 예. 일단, 예.
제가 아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남, 많이 남았어요.
예.
어 뭐 예를 들어서 인형 같은 거 한번 뽑아 보실래요? 이거 예, 전, 전설 인형.
인형? 전설 인형을 뽑아라.
야, 재밌겠다.
예, 이거
잠깐만, 옛날에
잠시만, 전설,
이거는 확률이 오 퍼센트거든요.
어,
성공 확률이.
전, 전설 인형이요?
예, 전설 인형인데 이거 오.
야, 겁나 재밌다 이거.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laughs> 잠시만,
야, 이거 어 지금 막 어 또 막 막 이게 막 몸에서 막 어, 아드레날린이 아, 아드레날린이 막 나오는데 이거.
잠시만요.
아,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근데 만약에 혹 아니 그냥 물어나 보는 거예요. 만약에 진짜 말도 안 되게 전설 인형을 한 명 뽑고 신화 방어구 한 개 뜨고 신화 뜨면 뭐 그 그 형님이 뭐 주나요?
예. 예. 아유 당연한 뭐.
예?
어, 아유 진짜 장난 아니에요.
야, 내가 아까 이야기했잖아. 장난 아니다. 그 형님 뭐, 아우 진짜로 여러분들.
저한테 이런 말을 하셨어요.
어 무슨 무슨 말이 무슨 말이요?
나도 말을 한마디도 못해.
제가 저번에 형님 거 방송으로 한 몇천만 원 날렸거든요.
예.
근데 형님이 너 잠깐 날린 사이에 형 일억 벌었다. 딱 이렇게 하셨어요. <laughs> 그 멘트를 하셔서
야, 야, 될 것 같은데.
야, 뜰 것 같은데.
어?
아 제발 부탁 리니지 화이팅 제발 가자.
브레이크.
가자. 아니 아직 아니 아직 아니야. 제발 가자 가자.
브레이크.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 씨발놈아! 벌써 야, 뜰 것도 안 뜨겠다.
아니 아니야. 자 가자 가자 제발 제발 야 가자 제발 바로 뜨면 내잖아.
야, 잠깐, 야, 떠, 우와.
제발 아
아.
괜찮습니다.
잠깐만, 바로 이어서 가면 돼. 아, 뜸 들이면 안 돼, 뜸 들이면 안 돼. 한 번, 두 번, 딱 세 번에 갑니다. 쓰리, 투, 쏘고!
제발 쏘 빨리
가야지! 아! 아우!
개새끼야 가자 개새끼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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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기 좀, 좀 가라!
마지막 한번 나왔습니다. 아 이거 근데 재물이라 생각하면 더 예, 신화방어가 뜨면 진짜 완전 끝이.
어 재물 너 재물이야. 신화 방어가 이억짜리하고 성공하면 일억 오천.
일억 오천.
돌아! 따라! 닝구야! 제발! 아!
아 좋습니다. 저는 재물이라 생각합니다.
재물이었어. 재물이었어. 자, 바로 그, 자, 신화 카드를 먼저 하실까요? 아니면 뭘 할까요?
잠시만요.
지금 그 여러분들 솔직히 아쉬, 아쉬운데 아쉬운데 재물이라는
재물이었어. 알았어.
신화 방어구를
거.
먼저.
야, 이건 미쳤다. 서버에. 아우, 이것도.
자, 이게 레전드인데
이게 진짜 큰데.
야, 이거 정말 어느 정도인지 이야기.
어느 정도인지
아 이거 한번 뜨면 그냥 일억 오천이.
일단 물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먼저 가고 신화 카드 도전 가도록 할까요?
예.
그렇죠. 안 된다고 마지막까지 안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여러분.
예.
아니, 하나라도 뛰어야지.
그렇죠.
어, 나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다 뜰 거라고 생각해. 아, 두 개 다 뜨면 좋고.
와, 서버 통합 계정 한정 세 개.
미쳤다.
와, 이건 서버가 아니 이 서버만 아니 서버 통합 세 개만 뽑을 수 있죠.
통합이다. <laughs> 야,
예.
근데 한 번도, 야 근데 한 번도 한 명도 못 뽑았네.
세 번밖에 도전 못해.
세 번밖에 도전을 못 한다고.
예.
와,
그거를 우리가 지금 벌써 두 개를 쓰는 거야.
예, 세 번.
와, 갑니다.
야, 이거 보니까 또 옛날 생각난다. 와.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리니지 화이팅 제발!
일억 오천.
가자!
일억 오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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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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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와, 이천만 원. 요거 성공하면 난닝구 리니지 M에 강제 복귀합니다. 아, 정말로 아, 강제 복귀합니다. 캐릭터 삼천만 원짜리 하나 사서 형님 서버에서 같이 키우겠습니다.
제발!
어, 정말로 제발 떠라! 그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어, 진짜 간절합니다. 에? 간절합니다. 정말로 어, 난닝구의 인생까지 다 포함해서 서버의 마지막 도전!
제발! 민구아! 왜 다닌 거인지? 왜 뽑기 마술의 달인인지?
야, 이건 따진다. 쓰리!
아, 잠시만. 와!
투!
제발! 제발!
이거 제가 한번 눌러드릴게요.
이겁니다.
아, 여러분들 좀, 좀 뜨길 바라라. 봐봐. 옛날에 내가 전설 뜰 때 울었잖아, 최초로. 근데 이게 전설이 아니고 신화야. 한 번 클릭하는데 사천만 원이야. 어.
네, 한번 클릭해 사천.
자, 우리, 뭐, 이거 알잖아, 대충 맞지?
와, 사천만 원.
놀랍지? 어, 한 번 누르는데 사천만 원이야.
여기에 딱 걸맞는 게 이게 아니겠습니까, 형님?
오늘의 메인으로, 뭐, 메인 노래로 가자.
이것 뜨면 그래도 기분 좋으신가요?
아, 완전히 지금 웃으면서 가죠.
제발. 와, 이거. 형님, 드슬 몇 개 뽑아보셨나요?
스물하나! 최단기간에 가장 많이 뽑은 사람.
와.
철구야.
예.
안, 어, 잠깐만 뒤로 가봐.
예.
야, 요것도 내가 제일 처음으로 내가 난닝구 스스로 제일 먼저 뽑는 거야. 한 번도 나는 뽑아본 적 없어. 실화 아이템. 이거 뽑아놓고 두 손 바짝 비볼게.
일단 눌러놓고 해도 됩니다. 아!
에이! 에이!
왜 눌렀어요? 왜 눌렀어요?
야, 이 씨발아! 눌렀어! 누르면 뭐야, 너?
네가 눌렀잖아!
아이, 새끼. 아이, 누르면 뭐야, 너?
아니, 몰라! 아, 여기서 클릭해 아는 걸.
아니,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이 새끼 대충 하네. 아, 대충 하네.
아니, 이 양반이 눌러놓고 난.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대변에서 봐. 지금 이거, 이게 눌러야 제대로 이제 노란색 불이 떠.
그렇죠.
모, 모두 열기 하면 안 돼요. 그냥 카드 클릭해야 돼요.
어, 모두 얘기하면 안 돼. 그 아무것도 누르지 마. 아무것도 누르지 마라. 노란색 번개가 쳐야 됩니다. 에? 노란색 번개가 팔십 퍼센트 성공 확률을 자랑하는, 자, 영 점 영영이 퍼센트 아이템까지 다 뽑아봤어요.
제발!
제발 한 번만.
에이, 지금 누르시면 안 돼, 누르시면 안 돼.
어, 누르면 안 돼.
어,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자, 여러분들 다 같이 응원하라. 다 같이.
다 같이!
두 번 다시는 방송으로 못 보여줍니다.
제발 노란색 떠야죠, 번개.
노란색 번개 돌면서 쓰리!
또!
투! 소리 질러! 가자! 결국에 눌러!
가! 가자!
눌러!
가자!
이러고 튀어!
가자! 노란색! 노란색!
아!
노란색!
아이씨!
아, 씨발!
번개 안 쳤어요.
아, 있는데. 어?
아이고 봉팔이님. 아이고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아이고 오늘 형님 아이템 뭐 아까는 뭐 깔끔하게 좀 몇 개 성공했는데 아유 또 막
정말 죄송합니다.
봉팔이 형한테 카톡 왔네요.
다 터져버렸었네.
인천 가서 밟아 죽여버린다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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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한데
예.
아유. 아이고 죄송합니다 형님.
오 퍼센트는 안 받으시면 안 되나요?
아이고 오 퍼센트 뭐
아, 한번
제발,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아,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비제이 여포 철국의 선물 철구 안기모찌.
진짜 아니 진짜 나는 여러분들 그래요. 철구가 요런 컨텐츠를 준비해가지고 아 정말로 야 우리 동생들 여러 명까지 또 홍보를 해주고 또 어, 방송적으로 도와주는구나. 아, 정말로 철구가 또 우리 고생 많이 했어요. 사실 이거 준비를 한다고 빠르게 빠르게 연락해서 이게 이틀 만에 된 거야. 어, 진짜 철구 너무 고생했고 또 우리 나와준 동생들 어, 진짜 너무 고마워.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너무 고마워. 무슨 일이고? 내가 한번 도와줬으니까 또 나 도와줘야지.
아! 맞죠, 여기 바람의나라 M.
그렇지! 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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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 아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줘볼라.